있나. 자, 앞부분에 시작하기 전에 호흡을 깊게 한번 마시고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이 노래가 조금 사무, 어렵, 어려운 게 뭐냐면 남 몰래 기다리다가 여덟 글자에서 딱 쉬어지는데 이 노래는 운다고 그 사람을 잊을 수 있나 열두 자를 해야 되니까 호흡이 길어야 되죠. 그러니까 숨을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면 깊게 한번 운다고 그 사람을 잊을 수 있나 여기까지 끌고 가야 돼요. 한번 마신 다음에 알겠죠? 한번 더 시작. 운다고 그 사람을 잊을 수 있나. 그렇죠? 눈물로 그 세월을 지울 수 있나. 시작.
눈물로 그 세월을
지울 수 있나. 좀 더 올려볼게요. 운다고 그 사람을 잊을 수 있나. 시작.
운다고 그 사람을 잊을 수 있나.
눈물로 눈물로 그 세월을 지울 수 있나. 가슴을 가슴을 비워두고 채울 길 없어. 한 번 더 시작. 가슴을
비워두고 채울 길 없어.
둘, 셋, 넷. 이렇게 헤매이는데. 자, 헤매이가 아니라 헤매이는데. 때로는 소리를 약하게 어, 여리게 내야 돼요. 이렇게 헤매이는데. 시작.
이렇게 헤매이는데.
여기까지 해볼게요. 다시 한번 셋, 넷. 운다고 그 사람을 잊을 수 있나. 눈물로 그 세월을 지울 수 있나. 가슴을 비워두고 채울 길 없어. 이렇게 헤매이는데 때로는 못난 마음이. 한 번 더 시작.
때로는 못난 마음이
셋, 둘, 셋. 당신을 원망하지 마. 한 번 더 셋. 당신을 원망하지 마. 자, 이제 이제 조금 힘들어집니다. 고음 올라갑니다. 미웃다가도 또 보고파지는. 미웃다가도 시작.
미웃다가도
헤이! 또 보고
빠지는.
둘, 셋. 미련한 사랑이기 미련한 시작.
미련한
네, 사랑이기. 자, 계속 고음이에요. 상처난 상처난 그 마음을 닫지 못하고 셋, 넷. 상처난
그 마음을 닫지 못하고
오늘도 셋.
오늘도 기다립니다.
아우, 너무 좋아요. 오늘도 기다립니다. 시작.
오늘도 기다립니다.
자, 아련한 둘, 셋, 넷. 아련한 그대 얼굴 떠오를 때면 그 이름 셋. 그 이름
불러봅니다.
아련한 그대 얼굴 시작.
아련한 그대 얼굴 떠오를 때면
둘, 셋, 넷. 그 이름
불러봅니다.
박수. 아, 좋습니다.